와, 역전됐습니다. 2대2. 어, 흠난 어, 어, 이 어, 이. 치면 1.4로 따라잡네. 실수 없다. 아. 나이 투볼. 나이스! 나이스! 우와, 넘겼어요! 양키스에서의 첫 홈런. 구독, 좋아요? 어, 지금 시즌 절반 정도 지났는데, 62승 32패고, 볼티모하고 8경기 차이에요. 나머지 팀하고는 약 20경기 차이 나는데, 어, 그래서 이 상태면은 무난하게 포럼 나갈 것 같아가지고, 남은 경기는 힘을 돌려보겠습니다. 아메리칸 리그는 볼티모어랑 시애틀 마리너스가 와일드카드로 진출했고요 클레이블랜드랑 휴스턴이 디비전 시리즈에 붙게 되고 어, 볼티모어랑 시애틀이랑 와일드카드 결정전에서 이긴 팀이 저희 팀이랑 붙게 됩니다 그리고 내셔널 리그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둘이 와일드카드 나오게 됐고요 세인트루이스랑 LA다저스가 디비전 시리즈를 붙게 됩니다. 와일드카드에서 이긴 팀이 마이애미 말린스랑 디비전 시리즈를 붙게 되네요. 되게 좀 이변인 게 볼티모어랑 마이애미가 프로업 나갔다는 게 조금 놀랍습니다. 디비전 시리즈 1차전, 시리즈 시리즈 1차전 경기입니다. 오야 각성했는데 공이 왜 이렇게 빠르지? 오 체인저 왜 이렇게 좋아? 볼티모어가 이렇게 강팀이었냐? 그럴 순 없지 1앤2 2앤2 그렇지 풀카운트 오우, 오우. 이걸 건드려? 와몇 개째요 지금? 나이스 안타제 플레이오프 첫 타석 안타. 자그 다음 타석 벨링저거든요. 어왜안 가? 아나이스이루까지만 나이스 벨링저. 기다려 기다려. 아! 아, 아, 아공 하나만 더걸르지 아, 이거 봐봐! 안타 존나 쳐맞줘 어? 4대 0 됐어, 지금? 와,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어? 6대 0? 아직 1차전이긴 한데, 아, 뭔가 존나 불안해. 아, 따라가기 힘들 것 같은데. 조르 아니야 안쳤어 안쳤어 안쳤어. 아, 저기 체인지업 좋은 거 보소. 아아니구만 마지막이 아니니까. 아우, 그냥 맞겠다 이건가? 볼볼이더 볼넷. 기분 나쁠 수도 있어. 커, 아, 아, 넘어갔다! 그렇지! 힘에네빈 투런 업런! 따라가자, 따라가자, 얘들아! 아, 제발! 시카고, 아니, 시카고라네. 양키즈 팬 여러분들, 제발 저희에게 힘을 주세요. 아, 점수 적당히 줘! 5대0이야, 씨 3회 말, 2사1루 5대0이에요. 배 같은 거. 아, 존 존나 안 맞네. 원앤 투. 나이스! 펄팩! 그렇지! 투런 업런! 아, 이게 현재 답지. 따라가야지, 따라가야 돼, 이거. 어, 어 죄송합니다. 제가 그걸 쳤었어야 되는데 디비전 시리즈 3차전 경기입니다 제발 좋아 좋아 자 1회 초부터 무사 일리루 조금볼 엥? 와 위험했다 그렇지 나이스 들어오냐? 아 까비까비 까비. 밀리런에다가, 지금살이란 5대0! 끝나지 않았다. 리드오프 출루. 자, 4회초. 어이 구종은 파악했다. 나이스. 볼 투볼! 뭐, 어, 가운데로 한번 던져봐. 바로 감장이다. 뭐야, 이거? 이제 숨 참어. 헥! 나이스 그렇지 리즈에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공이 아주 뜨거울 걸? 어떡어? 어떡어? 아, 벨링저 아, 아, 뭐야? 나이스. 아, 이걸 못살렸 또. 자, 밥상은 차려졌다. 저녁 먹을 시간이다, 효재야. 잘 먹겠습니다. 나이스! 못 따라와. 따라올 수 없게. 점수 확 내줄게. 나이사. 3차전은 양키스가 9대4로 승리했습니다. 자, 4차전 경기입니다. 그렇지! 시작부터 솔로 업런! 아직 몰라! 아, 이게 왜! 아, 이게 더블 플레이야! 아 여기서 점수 내야 된다. 점수 내고 점수 내고 막으면 5차전으로 넘어가요. 4타수 무한타 개개 fucking 시시야 지금. 조그 볼. 원앤원. 투앤원. 제거 안된다쟤 투앤투. 풀 카운트 다 왔다. 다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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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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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제 안타 나이스! 필린저 3라운 막으면 돼 막으면 돼! 하... 믿고있었다 필린저! 6대3 3점차 남은 아웃카운트는 2개 자 1루 정면 나이스 잡아서 1루 베이스 밟고 아웃 남은 아웃 카운트는 단 하나 그렇지 양키즈가 4차전을 승리했습니다 디비전 시리즈 5차전까지 왔습니다 여러분들 서포터즈 여러분들 여기서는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어디 불티모 따이가와카 어? 이긴 거에서 감지덕지로 끝내야지 어딜 챔피언십으로 올라가려 그래 나 믿어 나 믿어 지켜본다 야, 이 새끼 잘 던져 진짜 얘를 무너뜨려야 돼. 아, 이게 먹고... 아, 오케이, 뭘 많이 먹어야 돼. 내가 한 10개 먹을게, 10개 먹고 출루. 대구가 좋아. 그렇죠? 원앤투 공, 지금 다섯 개 먹었어요. 트앤 투, 여섯 개. 오이 새끼 내 그럴줄 알았어 일곱개 풀카운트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여기서 안타치자 효재야 나이스 내가 말했지 10개 먹고 출루한다고 1회부터 솔로 홈런 때렸습니다아 존나 치열하다 5회말 242루 Here comes the first pitch 나이스!!! 넘어갔다!!! 그렇지!!! 또다시 투런업런 때려내면서 역전을 만들어내는 역전의 명수 전효재 에런 조지주지앙투런넘런 5대1 와 여러분들 양키스가 볼티모를 어 꼽고 3대2 승리했습니다 현재의 어, 아메리칸 챔피언십은 휴스턴 양키즈가 올라왔고요 그리고 내셔널리그 챔피언십은 세인트루이스랑 마이애미가 붙게 됐습니다 양키즈 홈에서 두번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휴스턴 원정 세경기 보지마 이새끼 보지마 이새끼 보지마, 보지마. 수수못 믿는다 우리 타선에서 해결해야 돼 헉, 시작부터 3루타? 자 1회 말 1사 3루 득점 찬스입니다 아, 이거 치지 말걸. 아, 어거지로 쳐가지고 와, 벨링저 투럼 넘렁에런드디 트리플? 아, 이걸 못 살리냐. 아, 뭐야. 와, 삼중살 개쩔어, 뭐야. 자, 어쨌든 3회 말. 3대1입니다. 양키스가 앞서고 있어요. t w 좋아, 요 이거. 큽니다 아 시게 죽어 a 어, 나이스 히메네즈 솔로포 에런저지 볼 t 나이 i m i t 아 여기서 못 치면 1 2월 t 남자는 개뿔. l 볼 어, oh, fucking, 너무 좋았는데, 이거, 공이 너무 느려가지고. 일단, 유격수키 넘겼고. 아, 감각적이었다, 이거. 아 넘기나? 나이스, 벨링저, 또돌아넘어 야, 벨링저, 폭 미쳤다. 에? 설마. 그렇지! 1차전을 승리합니다. 2차전 경기입니다. 바로 갑시다. 아, 이게 또? 여기서 따라가면 돼. 아직 2점 차밖에 안 나고, 사회니까. 2볼. 2볼. 3볼. 볼래? 어? 빨리 빨리 가자, 이건가? 아, 민저야! 아, 씨, 아! 이게 병살이야! 3... 주지영, 제발! 이루타? 나이스, 동점! 역전 가자, 여기서. 와, 3... 아 아, 이게 한 덩어 들었어! 아, 찡글? 에러? 그렇지! 1, 2번으로 이겼네. 아, 주지영. 아, 나이스 성두한 챔피언십 3차 전형입니다. 만만한데? 그렇지, 그렇지! 봐봐, 내가 만만하다 했잖아. 자, 아, 1회 초부터 득점 상황이에요. 오 커요! 아, 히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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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플! 아깝다. 그래도 점수 냈습니다. 나이스. 구지영 도민개즈. 열채, 그렇지. 2대0? 나이스, 3대0이다. 와, 타선 되게 빨리 돈다. 쫄지 마! 아우, 씨. 이거는. 이건 개오바지. 와! 벨린저 그랜드 슬램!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자, 7회초, 7대1. 어? 아, 재수가 없어. 잘 맞아도 이래. 이런 거 빗맞아야 돼. 와, 벨린저 미쳤어, 솔로 홈런 따라오긴 늦었다. 아니 8대 4. 야, 빨리 8이... 투수 교체 하세요. 경살로 이닝 마무리 합시다, 우리. 그렇지. 자 유격 잡아서 잡아서 아 아깝다. 잘만 갔다 그래도 유격수가. 어 나야? 오늘 안타 하나도 없지 않나? 오늘 어, 타수 무안타요. 보고 볼 a r n g 나이스. 아, 이게 안 넘어가? 그렇지~~ 너무 가야지 이거는 잘 맞았는데. 어 존나 아슬아슬했다. 막으면 끝나요. 코바! 이거 안 이거. 봐봐, 내가 홈런 안쳤으면은 몰랐다니까, 이거. 불안불안 했다니까. 내가 죽인다. 그렇지, 아웃! 나이스! 작년하고는 달라. 이번엔 원정에서 이겼어. 챔피언십 4차전 경기입니다. 나이스! 커요! 아니, 이게 잡혀? 자 3회초. 1&2. 아, 아, 또 죽어? 2. 2. 2. 2. 2. 또 죽어? 아또 죽어? 아, 2. 2. 2. 2. 2. 2. 이거 찬스에서 점수 못 2. 2. 2. 2. 2. 2. 2. 2. 나이스 도밍기 솔로 홈런? 어, 양키즈가 무서운 건 클리너, 어, 테이블 세터, 하위 타선, 이런 거할거 거 없이 그냥 다 홈런 타자들이야, 거의. 아, 또 죽을 것 같아, 이거. 아, 또 죽었어, 진짜. 주지 솔로 포! 2대 0입니다. 자, 7회 초, 1, 사 1, 루. 빠졌다! 그렇지! 드디어 안타! 자 1루 주자 3루까지 달렸어요 3루 세잎 근데 지금 투앤트라서어 뭐야! 아야 말하고 있는데 던지면 어떡해 존나 치사한 새끼야 나이스 더블 그렇지 4대0 끝끝끝끝어 나까지 돌아왔네 휴스턴은 그 기술이 없다면 절대 양키슨 이길 수 없어 아이고! 어차피 이겼어. 어? 설마? 어 4대 1? 어 4대 2? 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좋됐다 9회말. 우사 1, 3루 4대 2예요. 여기서 일단 더블 플레이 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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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야, 못 잡았어. 손부 좀 빨리 해야지. 잡아야 돼? 그렇지! 약간 주춤했지만 역시, 수비에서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4대3, 4차전 승리합니다. 자, 뉴욕양 키스 월드 시리즈 진출합니다!